말해봐라. 단일화 깨질 거 우리 알았노?
저라면 양보 못했을 테니까요. 욕심이 나서. 같은 반 친구 3명이 반장 선거에 나가면 1등과 2등은 결코 손잡지 않아요. 결국 1등을 하는 거 자기라고 생각하니까. 대신 상대를 떨어뜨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죠. 서로 흉을 보고 싸우기도 하고. 선생님과 친구들은 1등과 2등이 사실은 자격이 없었다는 걸 깨닫게 될걸요? 그렇게 사이좋게 서로 끌어내린 덕분에 가장 가능성이 없던 3등이 1등이 되는 거죠.
어부지리네. 어부지리로 3등인 노태우가 대통령이 된다. 대선 자금은 노태우한테 주라. 맞나?
저라면 3등이 1등이 되기 전에 빨리 주겠어요. 그것도 상대가 생각하는 돈보다 훨씬 많이. 3등일 때 주면 은혜를 입었다고 생각하겠지만 1등이 된 다음에 주면 그땐 당연하다고 생각할 테니까요.
이 실장,
예, 회장님.
우 과장한테 차 대기시키라 해라.
알겠습니다.
봐라.
과장, 차 대기시켜요.
니 하나만 더 대답해봐라.
도저히 값은 이미 다 치른 것 같은데요, 할아버지.
그 어려운 거 아니다. 퀴즈다, 퀴즈.
정답 맞히면 상금도 있겠네요. 퀴즈니까.
<laughs> 공짜는 내도 싫다. 그 1등하고 2등이 싸워서 3등이 이기는 걸 갖다가 어부지리라 했다, 맞나? 반대로 이런 속담도 있다. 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진다. 그러면은 새우가 어부지리로 고래를 이길 방도는 없겠나? 뭐 보통 아들하고 똑같구만.